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도 라이트닝은 아, 퇴근하고 가까운 곳으로 지금 야간 짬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아, 경기도 화성권 일대 아, 모기 억수로 많습니다. 아, 지금 장마기간 중이라 막 후덥지근합니다. 후덥지근 끈적끈적해서 아, 낚시하기 상당히 힘들고요. 제가 사방에 모기향을 펴서 이제 모기향 사방진으로 이제 오늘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아, 이맘때 이제 굉장히 후덥지근하고 어려운 낚시 시즌인데요. 어, 되게 저기압이라 붕어 잡기가 쉽지 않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 다만 이런 곳들 아, 굉장히 자리 편차가 굉장히 크니까 아, 이런 곳들 잘만 파면 월척급 붕어를 어, 뭐 쉽지 않게 어, 어렵지 않게 낚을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어, 오늘 라이트닝 어, 오늘 입질 딱 한 번 받았는데 어, 그게 월척 조금 넘는 씨알로 이렇게 붕어 한번 잡았고요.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우 미끼에 지금 월척 하나 잡았고요. 씨알은 한 삼십일 정도 됩니다. 아, 붕어 이쁘죠? 황금색 번쩍번쩍하고 이 가로 사이즈 삼십이 조금 넘으니까 한 삼십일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 아, 굉장히 이쁩니다. 토종부터 붕어답게 굉장히 늘씬늘씬하고 아직 티껍질 하나 없는 붕어, 이 월척 한 삼십, 삼십일 이 정도 되는 붕어 이렇게 한 마리 낚았고요. 어, 새우 입질에 아주 멋들어지게 올라왔습니다. 어, 요맘때 새우 낚시 아주 잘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음, 자리 편차 굉장히 크니까 자리 신중하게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날이 굉장히 무덥지근하니까 지금 보이는 대형 선풍기 보이시죠? 아, 낚시 가는 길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대형 선풍기 판매하고 있으니까 어, 선풍기 이렇게 전 앞에 이렇게 틀고 낚시하시면 아주 시원하게 낚시 즐길 수 있다는 거 참고되시고 낚시 가는 길 매장에서 선풍기 구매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뭐 짬낚시 세 시간 낚시에서 입질 한 번에 턱걸이 한 마리 뭐 재밌게 낚시를 했고, 제가 또 이제 매장을 또 내일 또 가야, 그러니까 운영해야 되니까 이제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회 되시는 분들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 있는 낚시 가는 길 매장 오시면 아, 동출 가능하시고 이제 좋은 포인트 안내해 드리니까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붕어도 놔주고 라이트닝도 그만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이제 너도 이제 그만 가라. 으짜. <laughs> 이제 라이트닝도 이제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